어, 어서 오세요. 복스럽 판매점입니다. 어? 아까 오전에 오셨던 손님 맞으시죠?
네. 아, 제가 목감기에 걸려가지고 병원 다녀오는 길에 오늘의 운세를 봤거든요. 근데 오늘은 복권을 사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엔 스피또 사러 왔어요. 스피또 천 두 장 주세요.
스피또 천두 장이요? 음, 여기 있습니다.
아, 잠깐만요. 여보세요? 아, 있어봐. 오늘은 진짜 꿈도 좋았고 오늘의 운세도 좋았다니까? 우리 이 복권만 당첨되면은 그 돈 해결할 수 있어. 아, 진짜 느낌이 좋았다니까?
아, 이거 난다 난다. 복권 과몰입의 냄새가 난다.
저 이거 당첨된 거고 그 스피토천 만 원어치 더 주세요.
저 손님, 혹시 요즘에 한 주의 복권을 반복해서 사시거나 구매 수량이 늘어나거나 하지 않으신가요?
어, 그렇긴 한데 왜요?
제가 단골 손님들이랑 하는 게임이 하나 있는데 진짜 핫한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양자택일 게임, 혹시 시간 되시면 저랑 잠깐 하실 수 있을까요?
아, 뭐 뭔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저 손님, 방금 하신 게임이 복권 과몰입 자가진단 테스트였는데요. 우리 손님께서 가신 방향이 전부 복권 과몰입을 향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요? 아니, 이거 누구나 다 그런 거 아니에요?
손님께서는 하나, 둘, 셋, 넷, 아마 복권 과몰입 이 단계쯤에 해당하시는 것 같은데 복권 셀프 구매 계획과 셀프 휴식 계획을 설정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내가 복권 과몰입이라니, 그것도 이 단계라니. 그 복권 과몰입은 어떻게 해결해야 돼요? 그 이것도 도박 중독 뭐 이런 거예요? 나는 진짜 조금의 행운을 바랬을 뿐인데.
먼저 복권 과몰입은 예방이 중요합니다. 복권을 구매하기 전에 구매 비용과 그리고 시간을 설정하고 한도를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혹시라도 복권 과몰입이 의심되신다면 한국도박문제예방치유원 또는 동행복권의 동행클린센터로 도움을 요청해보세요.
아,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부터 당장 복권 구매 계획을 짜고 상담부터 받아봐야겠어요. 아, 그 스피토천 만 원어치는 안 주셔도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